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른눈을 뜨라. 오른눈이 있고 왼눈이 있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른눈을 뜨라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체적으로 오른눈을 빼버리리라, 실족하거든 오른눈을 빼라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왼눈이 아니라 오른눈을 언급합니다. 오늘 그래서 이 오른눈이 무엇이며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통해서 오른눈을 뜨게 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오른눈이 뜨여지는 날입니다. 할렐루야. 나 오른눈 지금 뜨고 있는데? 그러신 분은 있죠. 예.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생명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의미들이 다 있습니다. 신체 기관 중에 참 눈은 중요하지요. 눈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눈은 보는 일을 하지요. 신체 기관 중에 중요하지 않은 기관은 없지요. 그러나 눈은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이 만약에 보이지 않는다면 너무너무 불편하겠죠. 불편하고 위험하고 정말 그래서 눈이 하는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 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라라는 이야기를 성경에서 참 많이 해요. 눈으로 보잖아요. 그렇죠? 눈을 떠서 보라고 합니다. 마음의 눈도 또한 떠야 됩니다. 마음에도 눈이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데 마음에도 눈이 있다라고 합니다. 마음의 눈도 떠야 돼요. 마음의 눈을 감고 있으면은 안 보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모든 눈이 떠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사무엘상 십일 장 말씀 바로 전에 사무엘상 십 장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사울이 드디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이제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십일 장의 내용은 암몬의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해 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 장에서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이 그 왕권을 행사하면서 암몬의 나하스로부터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을 구출하는 이야기가 오늘 사무엘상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라고 했습니다. 길르앗이라는 뜻은 증거의 더미라고 있죠. 증거의 더미로 살아가야 될 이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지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공격해 와서 두려움에 떨고 뭐라고 이들이 말합니까? 내가 이제 나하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와 언약하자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나하스가 뭐라고 또한 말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오늘 이제 오른눈에 관한 이야기가 여기 나와요. 암몬 사람 나하스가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 오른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절대로 언약하지 않겠다라면 너희의 오른눈을 다 빼버리겠다는 말을 합니다.
너무 무섭네요. 성경이 무서운 말이 많습니다. 어, 오늘 눈을 다 빼버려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하면서 이와 같이 모욕합니다. 자, 이때 이제 예, 사울 왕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집하여 삼십삼만 명의 군대가 동원되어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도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암몬의 나하스의 공격에 의해서 이 오른눈이 다 뽑힐 뻔한 위기에서 사울 왕이 삼십삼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암몬 사람들을 쳤기 때문에 이 모든 위기에서 오른눈이 다 뽑힐 뻔했어요. 그런데 예, 대승을 거두고 그 이후로 이제 사울 왕은 그야말로 그의 기름 부음의 왕권을 행사하고 많은 백성들이 이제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는 계기가 된 것이 바로 이 암몬의 나하스의 공격으로부터 길르앗 야베스를 구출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를 수습해서 장사 지낸 이야기로 사무엘상이 끝나거든요. 오늘 그래서 사무엘상 십일 장에서 오른눈이 뽑히지 않고 정말 구출받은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후에 사울을 이렇게 시신을 수습하고 어, 마지막까지 예, 사울의, 사울을 정말로 자기들의 구원자로 이렇게 대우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이 오른눈을 빼버리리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오른눈이 무엇인가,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과 함께 연결하여 우리의 이 오른눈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는 오른눈이 살아있고 더 오른눈이 개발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은 무슨 내용입니까? 예수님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오 장, 육 장, 칠 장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들입니다. 은혜의 주님, 사랑의 주님, 구원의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의 산상수훈이에요. 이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심판하거나 우리를 정죄하거나 우리를 가르치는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인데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 버리라 라고 하면서 오른눈 말씀을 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왼눈이 실족하면 괜찮다는 말입니까?
여기 오른눈이라고 했지 왼눈이라고는 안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오른눈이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오른눈은 무엇을 말합니까? 오른눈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눈이 바로 오른눈입니다. 우리에게는 오른눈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오른눈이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지만 우리는 오른눈이 뽑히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무엇을 봐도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는 자들이고 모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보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른눈의 시력이 정말로 좋아야 되겠죠. 우리가 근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오른눈이 뽑혀가지고 은혜를 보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과 염려 가운데 사는 성도들도 간혹 있습니다. 오른눈이 뽑히면 뭘 못 봅니까? 은혜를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오른눈이 아니라 이 눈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이 바로 오른눈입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오른눈이 실족하면 빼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모든 말씀도요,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은혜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이 모든 말씀도 율법과 계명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주신 말씀조차도 우리가 그렇게 보는 경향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서 왼쪽이 실족하거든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오른눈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른눈은 어떤 눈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과 하나님의 축복을 보는 눈입니다. 그 오른눈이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그것을 빼버리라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그 눈을 빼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하나님의 긍휼을 볼 수 있는 눈, 그 눈이 계속해서 개발돼야 되고 그 눈이 정말로 더 시력이 좋아져야 되는데 그것이 실족되고 그렇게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당연히 빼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빼어버리면요, 주님께서 그 눈에 다시 은혜와 사랑을 볼 수 있는 눈을 주님께서 다시 만져서 고쳐주시고, 다시 말하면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인자하심을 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거든 빼버리라 하면서 너 그러니까 실족하지 마, 네 눈 다 뽑아버릴 거야, 이 말씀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은혜와 생명과 하나님의 그 사랑의 실체로 오셨는데 그분을 지금 못 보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분을 보고 그 사랑의 실체 앞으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오른 눈이 제대로 볼 수 있도록 사실은 치료받아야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은요, 그야말로 간음한 여인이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여인을 예수님께 데려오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자 간음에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말씀도 주시죠. 그 이후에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범죄하고 간음하고 이렇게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을 다 심판해서 벌 주려고 오신 게 아니라 이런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심판하고 정죄하고 우리의 죄악만을 보고 우리가 벌벌 떠는 인생으로 살아가라고 주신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그런 모든 죄악에서 구출하기 위하여 오셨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은혜와 구원과 그분의 축복을 바라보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죠. 우리가 은혜가 없이 어떻게 이 자리에 앉을 수가 있습니까? 간혹 깨끗한 사람만 교회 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다 여기에 어떠한 사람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이 부르신 거예요. 할렐루야. 죄가 많을수록 더 주님께 가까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구원하실 그 죄 가운데 사망으로 가는 그 모든 어둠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깨끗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모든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아야 되는 것이죠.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우리가 정말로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누구신가 한마디로 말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우리는 믿는데 무엇을 믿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귀신도 알고 믿고 떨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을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십구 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출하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고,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의 편지잖아요. 사도 요한. 여러분, 그러므로 모든 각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우리 입술을 통해서 고백해야 될 한 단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시나, 그것은요, 아가서 일 장 십오 절에 정확히 여러분 나와 있습니다. 아가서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신랑과 신부가 서로 대화하는 내용이거든요. 신랑이 신부에게 말하는 고백입니다. 아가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의 고백이에요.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이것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사랑아, 할렐루야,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진실로 이 말씀을 진짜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과 아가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성경을 통해서 아, 여러분 그냥 아가서의 말씀도 보면은 와, 이런 말씀이 왜 있지가 아니라 사랑의 눈으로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이 사랑의 고백을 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너무 잘 나타나 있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이처럼 우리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볼 때에 이 사랑의 눈으로, 이 은혜의 눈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의 사랑을 읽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모든 성경을 율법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모든 성경을 심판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셨어요. 네 눈이, 네 눈, 오른 눈이 실족하거든 어떻게 해라? 빼어버리라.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은혜를 볼 수 있는 눈으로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모든 말씀을 읽을 때도 아, 주님이 오셔서 은혜를 볼 수 없는 이 눈, 하나님을 봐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심판과 정죄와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이 눈을 고쳐주시고 사랑의 실체로 오신 예수님을 똑똑히 볼 수 있는 그 은혜의 눈으로 주님이 고쳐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보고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맹인의 눈을 띄워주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할렐루야. 우리도 주님께서 그 눈을 치료하셔서 우리의 모든 환경을 볼 때도 하나님이 베푸신 이 은혜의 놀라운 사랑의 그 모든 모습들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또 주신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주님이 주시는 산상수훈의 말씀이잖아요. 여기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생각하여 보라. 여러분, 여기서 보라라고 했잖아요. 생각해 봐라라는 거예요. 생각해 봐라. 진짜 아름다운 꽃들을 좀 보세요. 그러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머리가 있으면 생각 좀 하라는 거예요. 뭘 생각하라는 것입니까? 그 뒤에 나오는 말씀에 보니까 수고도 아니하고 이 길쌈도 아니하는 이 들의 백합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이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시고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가 있고 믿음이 큰 자가 있어요. 근데 믿음이 작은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나를 입히시고 나에게 공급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은혜의 손길을 의심하면서 염려하는 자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서 정말 보시기 바랍니다. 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 아름다운 꽃도 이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일까 보냐, 이 믿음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자리가 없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내가 일할 곳을 예비하셨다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여기 아직 일, 일자리를 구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주님이 내가 일할 곳을 마련해 두셨다, 이 믿음을 가지세요. 하늘의 별을 보면서 하늘의 수많은 별들도 자기 각자의 자리가 있잖아요. 근데 왜 우리의 일할 자리가 없겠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정말로 우리는 이 은혜를 보는 눈, 하나님의 이 사랑을 보는 눈이 개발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기르시고 일할 곳도 주시고 축복하시고 돌보시고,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이미 주님의 집안에 들어왔으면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이끄시는 그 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은혜의 눈을 가지고 늘 기대하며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봐야 될 건 하나님의 손길을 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은혜의 손길을 봐야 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을 늘 보아야 되는 것이죠. 그냥 당연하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고 이것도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이라는 그 은혜를 보는 그 시력이 개발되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오른눈이 실족하거든 빼어버리십시오. 주님이 빼어버리고 계세요 지금.
우리가 우리를 실족하게 하는 이 오른 눈은 없애져 버려야 되겠죠. 그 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볼 수 있는 눈을 주님께서 다시 붙여주시고 그래서 이제 밝히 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도요, 사도 바울이 보라라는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인자하심이 있고 준엄하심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까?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고요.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우리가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의 인자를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늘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랑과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자하심을 발견하고 그 은혜를 사모한다면 그 인자하심이 우리에게 있지만 이 모든 말씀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준엄하심만을 본다면 그 준엄하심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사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우리의 선택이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볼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잘려진다라는 걸, 찍힌 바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찍힌 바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풍성하죠. 로마서 이 장 사 절에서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지 말고 모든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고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은 나에게 너무 인색해. 하나님은 나를 돌보시지도 않아. 이렇게 말하지 말고 정말로 주님은 여러분들 은혜와 사랑으로 돌보고 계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칠 편 말씀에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뭐냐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찬송합니까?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러분, 찬송이라는 건 praise예요. 칭찬이란 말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칭찬한다는 말이 어색하니까 찬송이라는 것이지 칭찬이에요. 칭찬. 하나님을 칭찬하는 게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면 칭찬하면 하나님 잘하신 게 있어야 되잖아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한없는 은혜와 사랑과 인자하심을 무궁한 풍부하신 그 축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어찌 찬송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나에게 순간순간 베푸신 그 기적을 어찌 찬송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뭘 주십니까? 만족을 주세요.
주님은 우리에게 만족을 주십니다. 주린 영혼에게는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만족을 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래서 백칠 편에 보면 계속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한 사람은 없죠. 그러면서 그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이 가려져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 은혜를 보는 눈을 예수님이 만나주셔서 그 비늘을 걷어주셨어요. 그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그의 눈이 그래서 그 오른 눈이 밝게 뜨게 되니까 오른 눈을 뜬 자가 고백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오른 눈을 뜨게 되면은 이런 고백을 하게 돼요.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이거 사도 바울의 기도거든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우리를 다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의 눈을 밝혀서 정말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기업, 그 놀라운 기업의 그 풍성함이 무엇인지 마음의 눈을 밝혀서 이 모든 말씀에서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성도로 부르심이 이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 믿는 우리에게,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할렐루야. 사도 바울의 기도를 보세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마음의 눈을 떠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밝, 눈을 밝혀주셔서 오른 눈을 고쳐주시고 오른 눈을 뜨게 하셔서 이것을 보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처럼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되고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되고 능력의 크심을 알게 되면 어떻게 고백하게 됩니까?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찬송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할 때 왜 제가 기쁨으로 그렇게 춤추며 찬양하는지 아, 아십니까? 이 모든 은혜가 밝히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나 축복을 못 받고 내가 지금 풀리는 게 없어, 이런 말 하지를 마세요. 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다 부어주셨는데 왜 이 땅에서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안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믿음 작은 자가 되지 마시고 믿음이 없거든 백합화도 보시고 하늘의 별도 보시면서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아름답게 입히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운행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에서 일자리도 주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기르시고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 돌보고 계십니다. 믿음을 갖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늘 찬송하리로다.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른눈이 뽑히지 않은 자들이 오늘 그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오른눈을 떠서 여러분 은혜를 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축복하시는가, 성도로서 부르시는 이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나 한 사람을 하나님 주목하시고 뭐라고 하십니까? 나의 사랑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은 비둘기 같다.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성도로서 신앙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고 그 사랑 앞에 찬송하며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잠시 어려워도 괜찮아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잠시 내가 실직되었습니까? 지금 잠시 내가 몸이 고, 몸이 연약합니까? 괜찮아요. 주님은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게 하시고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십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제가 하는 역할이 뭔지 저는 분명히 알아요. 여러분들의 오른 눈을 개발시키는 게 제 사명이고 주 예수의 크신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게 제 사명이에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나 항상 듣던 그 말씀 또 들려주시오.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